안녕하세요. 환영해요. 안녕. 안녕. 안녕히 가세요. 행운이 당신을 따르길. 모험을 멈추지 마세요. 잘 가요, 친구. 네. 그럼요. 딱 맞는 말이네요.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니요. <laughs> 정말 감사해요. 고마워요. 마음이 따뜻하시네요. 나중에 한 잔 사세요. 도와드려 영광이었어요. 도움의 손을 뻗으면 우정의 손으로 잡아야죠. 부탁이에요. 제발. 자비는 신성한 것이랍니다. <laughs> 제발. 제가 좋아하는 영화 대사가 있는데 나는 관대하다라고. 제발요. 저 멸종위기라고요. <laughs> 어, 왜? 어째서? 잡아라! 뭉쳐! 함께 공격! 싸우자고? 덤벼! 행운은 우리 편이다! 한바탕 놀아보자고! 전승지기들이 오늘을 노래하리! 돌격! 만세! 잘 됐네요. 잘했어요. 멋지게 해내셨군요. 실력이 매우 좋으시네요. 도망쳐! 여길 벗어나자! 여기서 죽을 순 없지. 도망쳐! 도망쳐! 따라오세요. 이쪽입니다. 가요. 어서요. 여기 있어요. 움직이지 마세요. 다쳤어요. 치료가 필요해. 도와줘. 제발. 혼자서는 힘들겠어. 골치 아프겠는걸. 지금 공격! 모두 함께 공격! 마나가 부족해. 마나가 없어. 뭐였더라? 앞, 밑, 앞, 주먹! 아, 아니, 아니지. 아래로 모았다, 위로 하고, 발이었던가? 전 지금이 딱 보기 좋아요. 사실 몇 근 더 찌면 좋겠지만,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 아, 진짜 제모해야겠네. 우리도 엄지손가락 있다고요. 봐요. 새로운 말이 자꾸 생겨서 머리가 아파요. 오늘은 누가 저더러 베이글녀라고 하던데 그게 무슨 말이죠? 엘프 말인가? 나는야 바람 속의 나뭇잎. 근데 크고 통통한 나뭇잎. 검들고 마법 쓰는 그런 나뭇잎. 전 거의 채식주의자라 할 수 있죠. 풀이랑 어... 풀을 먹는 동물들도 먹으니까요. 별을 겨눴는데 달을 맞췄다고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당신은 위대한 일에 도전했고 달은 그에 대한 마땅한 보상이니까요.
하루는 타우렌이랑 얘기하다가요. 아니, 늑대 인간이었나? 뭐가 소고 뭐가 개였지? 말하는 동물들이라니 정말 유치해요. 너희들의 두목으로서 권장하건대 때때로 존경하는 자세라면 언제든 내 논리에 도전해도 좋아. 지금 이 자리에서 약속컨대 그 어떤 주제도 금기시되진 않을 거다. 단, 방금 논란이 됐던 주제는 빼고 말이지. 나의 판다렌 혈통을 문제 삼은 대가로 난 네 목을 취할 것이다! 자! 이제 니놈들 중 다른 할 말이 있다면 지금이야말로 마지막 기회다! 들이마시고 내쉰다. 후. 당신이 행복한 장소를 상상하세요. 아니면 제가 행복한 장소를 상상할까요? 후. 어디가 검고 어디가 하얀지 보여줄까요? 제 손에서 이 돌 뺏어봐요. <laughs> 좋아요. 그럼 다른 돌은 어디 숨겼는지 찾아보세요. 온천에서 일어난 일은 온천 밖에서 말하지 마세요. 꼬리 만지지 마세요. 아니, 생각해보니 그렇게 나쁜 기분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어, 왜 이러세요? 어, 그렇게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저기, 자기, 아가씨에게 한 잔 사시죠. 뭐야, 겨우 한 잔? 장난해? 쿵푸로 단련된 제 악력을 보여드리죠. 음양의 조화에 대해 아시나요? 전 균형대 위에서 몇 시간이라도 버틸 수 있답니다. 우후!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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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